자꾸 아이스크림 뺏어가는 아저씨에 현실 분노한 먹짱 벤틀리. 인사이트 문세은 기자. 먹방계의 샛별 벤틀리가 아이스크림으로 장난을 치는 아저씨에게 분노했다. 지난 이십일 케이비에스 투 슈퍼맨이 돌아왔다 측은 이백팔십삼 회 티저 영상을 공개했다. 공개된 영상 속에는 공원으로 나들이를 간 방송인 샘 해밍턴과 그의 아들 윌리엄, 벤틀리의 모습이 그려졌다. 터키 아이스크림 판매자는 벤틀리에게 아가, 잡아보라며 아이스크림을 건넸다. 벤틀리는 아이스크림을 잡으려고 손을 뻗었지만 판매자는 도로 뺏어버리며 장난을 쳤다. 예상치 못한 장난에 벤틀리는 웃음을 터뜨렸다. 이어서 또다시 아이스크림 잡기에 도전한 벤틀리는 콘을 야무지게 쥐는 데 성공했다. 하지만 판매자는 콘은 내버려두고 아이스크림만 쏙 빼버렸다. 이에 벤틀리는 인상을 찌푸리며 황당해하는 표정을 지었다. 그래놓고 맛있게 먹어라는 판매자에게 벤틀리는 콘을 내밀며 아이스크림 요구했다. 장난기가 멈추지 않은 판매자는 아이스크림을 통째로 건넸다. 평소 식욕이 왕성한 벤틀리였지만 자신의 상체보다 더 큰 아이스크림에 당황해 뒷걸음질 쳤다. 계속되는 놀림에 결국 화가 난 벤틀리는 잠시 한숨을 쉬더니 삐져서 뒤돌아버리고 말았다. 과연 벤틀리는 장난 끝에 터키 아이스크림을 먹어볼 수 있을까? 벤틀리와 터키 아이스크림 판매자 간의 숨막히는 밀당은 오는 이십삼 일 오후 여섯 시 이십오 분 케이비에스 투 슈퍼맨이 돌아왔다에서 만나볼 수 있다.